죽음은 그림자처럼 우리를 따라다니지만 그 모습을 정확히 볼 수 있는 이는 없습니다.
8살 동자승 지혜는 천년 고찰 묘향사의 뒤뜰에 앉아 작은 돌멩이들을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동자는 마치 저 멀리 다른 세상을 바라보는 듯 초점이 흐려져 있었습니다. 다른 어린 동자승들이 나뭇가지로 땅바닥에 그림을 그리며 놀고 있을 때 지혜는 언제나 혼자였습니다. 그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던 능력 때문이었습니다. 지혜는 사람들의 미래를 볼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흐릿한 이미지, 잠깐의 느낌에 불과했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능력은 선명해졌습니다. 어머니는 그를 신의 선물을 받은 아이라고 불렀지만 마을 사람들은 그를 두려워했습니다. 6살이 되던 해, 지혜는 마을의 한 노인이 다음 날 저녁에 돌아가실 것을 보았고 그 말을 했을 때 마을 사람들은 그를 불길한 아이라 여겼습니다. 그리고 정말 노인은 다음 날 저녁 평화롭게 숨을 거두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을 보호하기 위해 산속 깊은 곳에 자리한 묘향사로 그를 데려왔습니다. 주지스님 혜안은 지혜의 특별한 능력을 알아보고 그를 받아들였습니다. 지혜야, 네가 가진 능력은 축복이자 동시에 무거운 짐이란다. 미래를 안다는 것은 큰 책임을 져야 한다는 뜻이지. 지혜는 혜안 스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자신이 가진 능력이 때로는 두렵고 때로는 신기할 뿐이었습니다. 그는 다른 동자승들과 달리 불경을 읽거나 절 마당을 쓰는 일상적인 일보다는 혜안 스님과 함께 명상하는 시간을 더 많이 가졌습니다. 그 시간 동안 지혜는 자신의 마음을 비우고 흘러오는 이미지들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습니다. 12살이 되던 봄날, 지혜는 처음으로 자신의 미래를 보았습니다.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이 아침 예불을 마치고 혜안 스님과 함께 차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따뜻한 차가 목을 타고 내려가는 순간 갑자기 눈앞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보았습니다. 25살의 자신이 템플스테이를 온 한 여성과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 그리고 그 여성과 함께 절을 떠나는 모습까지. 지혜야, 무슨 일이 있니? 얼굴이 창백해졌구나. 혜안 스님의 말씀에 지혜는 정신을 차렸습니다. 스님, 저는 절을 떠나게 될 것 같습니다. 그것이 내가 본 미래니? 네. 하지만 저는 절을 떠나고 싶지 않아요. 혜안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지혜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미래는 강물과 같단다. 흐름의 방향은 정해져 있지만 그 안에서도 수많은 작은 물결들이 각자의 길을 가지지. 내가 본 것은 가능성 중 하나일 뿐이야. 지혜는 스님의 말씀을 새겨들었지만 그날 이후로 자신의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마음속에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18살, 지혜는 이제 어엿한 사미승이 되었습니다. 그의 예지 능력은 더욱 강해져서 사람들의 미래를 더 자세히, 더 멀리까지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제 그를 두려워하는 대신 존경하기 시작했고 간혹 자신의 미래를 보아달라며 찾아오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어느 가을날 한 젊은 여성이 묘향사를 찾아왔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서연이었고 대학에서 한국 전통 문화를 연구하는 학생이었습니다. 템플스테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위해 온 그녀는 지혜의 능력에 대한 소문을 듣고 호기심을 느꼈습니다. 정말 미래를 볼 수 있나요? 서연이 물었습니다. 지혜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미래를 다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때로는 보지 않는 것이 더 좋을 때도 있습니다. 제 미래도 볼 수 있나요? 서연의 눈이 호기심으로 빛났습니다. 지혜는 망설였습니다. 혜안 스님은 언제나 미래를 보는 능력을 함부로 사용하지 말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서연의 진지한 표정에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잠시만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 서연이 손을 내밀자 지혜는 그녀의 손을 가볍게 잡았습니다. 순간 그의 눈앞에 서연의 미래가 펼쳐졌습니다. 서연이 해외 유학을 떠나는 모습, 한국 전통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학자가 되는 모습, 그리고 지혜와 함께 있는 모습까지. 지혜는 급히 손을 놓았습니다. 자신이 본 미래가 12살 때 본 그 미래와 이어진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보셨나요? 서연이 물었습니다. 당신은 좋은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열정이 많은 사람들에게 빛이 될 것입니다. 지혜는 서연과 자신이 함께 있는 미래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미래를 바꾸고 싶었습니다. 절을 떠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날 밤, 지혜는 평소보다 더 긴 시간 동안 명상을 했습니다. 자신의 미래에 대한 불안감과 서연에게 느낀 이상한 감정 사이에서 마음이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는 혜안 스님을 찾아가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스님, 제가 본 미래를 바꿀 수 있을까요? 혜안 스님은 깊은 생각에 잠긴 듯 잠시 침묵했습니다. 지혜야, 미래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는 것이란다. 내가 본 것은 현재의 모든 조건이 그대로 이어졌을 때의 한 가능성일 뿐이지. 그러나 미래를 바꾸려는 시도 자체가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낼 수도 있단다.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렴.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현재를 놓치지 않도록 하거라. 모든 것은 인연에 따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법이니. 지혜는 스님의 말씀에 위안을 얻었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는 불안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서연은 일주일간의 템플스테이를 마치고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종종 묘향사를 찾아와 지혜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두 사람 사이에는 특별한 유대감이 형성되었습니다. 지혜는 서연에게 불교의 가르침과 명상법을 알려주었고, 서연은 지혜에게 바깥 세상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20살이 된 지혜는 이제 자신이 본 미래가 점점 현실이 되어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서연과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그는 자신이 저를 떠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 그래서 그는 서연과의 거리를 두기로 결심했습니다. 한동안 개인적인 수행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면회를 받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혜는 서연에게 말했습니다. 서연은 실망한 듯 했지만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해해요. 수행에 방해가 되고 싶지는 않아요. 하지만 가끔은 생각해주세요. 지혜는 그렇게 서연과의 만남을 줄이고 더욱 수행에 집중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예지 능력을 더 깊이 이해하고 통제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밤마다 그의 꿈속에서는 여전히 서연과 함께 절을 떠나는 미래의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23살, 지혜는 이제 정식 승려가 되어 지혜스님이라 불렸습니다. 그의 예지 능력은 묘향사를 넘어 인근 지역까지 알려져 많은 사람들이 그를 찾아왔습니다. 지혜스님은 자신의 능력으로 사람들을 돕는 것에 기쁨을 느꼈지만 여전히 자신의 미래에 대한 불안은 떨쳐내지 못했습니다. 어느 겨울날 지혜스님은 명상 중에 갑자기 강렬한 비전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의 죽음이었습니다. 26살의 자신이 폭우가 쏟아지는 밤, 산사태로 무너지는 암벽 아래에서 누군가를 구하려다 함께 무너져 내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군가는 바로 서연이었습니다. 지혜스님은 식은땀을 흘리며 명상에서 빠져나왔습니다. 그의 온몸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즉시 혜안 스님을 찾아갔습니다. 스님, 저는 제 죽음을 보았습니다. 혜안 스님은 지혜 스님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은 뒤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죽음은 우리 모두가 마주해야 할 현실이지. 그것을 미리 본 것이 너에게는 축복일 수도 저주일 수도 있구나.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미래를 피할 수 있을까요? 내가 미래를 바꾸려 한다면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결과가 생길 수도 있단다. 모든 행동에는 결과가 따르는 법이니. 지혜 스님은 고민했습니다. 자신의 죽음이 서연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은 분명했습니다. 그렇다면 서연과의 인연을 완전히 끊어버리면 그 미래도 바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서연을 다시 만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혜안 스님은 근심 어린 표정으로 지혜 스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두려움에 기반한 결정은 종종 더 큰 두려움을 낳는단다. 신중하게 생각하거라. 그러나 지혜 스님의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그는 서연에게 연락하여 더 이상 만남을 가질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 서연은 이유를 물었지만 지혜 스님은 단지 수행자의 길을 위해서라는 말만 남겼습니다. 그로부터 1년이 지났습니다. 지혜 스님은 서연과의 연락을 완전히 끊고 오로지 수행에만 집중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본 미래가 바뀌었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밤 그는 또다시 강렬한 비전을 보았습니다. 여전히 동일한 죽음의 장면이었지만 이번에는 더 선명하고 자세했습니다. 26살의 자신이 산사태 속에서 서연을 구하다가 함께 죽는 모습, 그리고 그 날짜는 바로 그의 26번째 생일이었습니다. 지혜 스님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서연과의 인연을 끊었는데도 왜 그 미래는 변하지 않는 것일까? 그는 혜안 스님을 다시 찾아갔습니다. 스님, 제가 아무리 미래를 바꾸려 해도 같은 비전이 계속해서 나타납니다. 이것은 제 운명인 것일까요? 혜안 스님은 깊은 통찰력으로 지혜 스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때로는 운명을 피하려는 노력이 오히려 그 운명을 향해 나아가게 하는 법이지. 내가 서연과의 인연을 끊었다고 해서 그 인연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란다. 그럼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없는 건가요? 미래는 알 수 없는 것이야. 너의 능력으로도 모든 가능성을 볼 수는 없단다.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고 모든 생명의 자비를 베푸는 것, 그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 아니더냐. 지혜 스님은 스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자신의 두려움과 마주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죽음을 두려워하기보다는 남은 시간 동안 어떻게 살 것인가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26번째 생일이 다가오자 지혜 스님은 평소보다 더욱 명상과 수행에 정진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죽음이 가까워졌음을 느꼈지만 더 이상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았습니다. 생일 전날 밤, 갑작스러운 폭우가 묘향사를 덮쳤습니다. 지혜 스님은 그날이 바로 자신이 비전에서 본 그날임을 직감했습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한 승려가 달려와 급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지혜 스님, 산 아래 마을이 산사태로 위험합니다. 마을 사람들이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지혜 스님은 즉시 구호팀에 합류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비전에서 본 장소로 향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지만 사람들을 돕는 것이 자신의 의무라고 생각했습니다. 폭우 속에서 구호 활동을 벌이던 중 지혜 스님은 멀리서 익숙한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서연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녀는 마을에서 문화 연구를 위해 머물고 있었고 산사태로 위험에 처한 것이었습니다. 지혜 스님은 서연이 있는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녀는 무너져 내린 흙더미에 한쪽 다리가 묻혀 있었고 그 위로 거대한 바위가 곧 떨어질 듯 위태롭게 걸려 있었습니다.
지혜 스님, 서연이 놀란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지혜 스님은 망설임 없이 서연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는 자신의 비전이 현실이 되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평온함을 느꼈습니다. 걱정 마세요. 구해드리겠습니다. 지혜 스님은 서연의 다리를 묶고 있는 흙을 파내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위에서 바위가 흔들리더니 굴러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지혜 스님은 서연을 끌어당겨 구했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은 바위에 깔릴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러나 예상과 달리 갑자기 누군가 지혜 스님을 강하게 밀쳤습니다. 그것은 바로 혜안 스님이었습니다. 혜안 스님은 지혜 스님을 밀쳐 구하고 대신 자신이 바위에 깔렸습니다. 스님, 지혜 스님은 충격과 혼란 속에 혜안 스님에게 달려갔습니다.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에서도 혜안 스님은 평온한 미소를 지으며 지혜 스님의 손을 잡았습니다. 내가 본 미래는 내 스승의 미래였던 것이란다. 나는 내가 본 비전을 통해 내 운명을 알게 되었지. 지혜 스님은 눈물을 흘리며 스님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모든 것은 인연이란다. 내가 서연을 만난 것도, 내가 미래를 본 것도 모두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지. 내 예지 능력은 남을 구하기 위한 것이었단다. 혜안 스님은 마지막 숨을 내쉬며 미소 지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거라. 이것이 부처님의 뜻이니. 지혜 스님은 스승의 죽음 앞에서 깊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그가 그토록 두려워했던 죽음은 자신의 것이 아니라 스승의 것이었고, 미래를 바꾸려던 그의 모든 노력은 오히려 그 미래를 현실로 만드는 데 기여했던 것입니다. 장례식 이후 지혜 스님은 명상 중에 혜안 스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스님은 평화로운 미소를 지으며 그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가진 능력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란다. 미래를 안다는 것은 그것을 두려워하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더 소중히 여기라는 가르침이지. 지혜 스님은 그제서야 자신의 능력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미래는 바꿀 수 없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선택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미래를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큰 지혜일 수도 있다는 것을. 서연은 그 일 이후로도 종종 묘향사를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지혜 스님이 자신의 목숨을 구해준 것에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혜안 스님의 가르침을 나누며 각자의 방식으로 그 가르침을 세상에 전하기로 했습니다. 지혜 스님은 이제 더 이상 자신의 미래를 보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자신의 능력을 진정으로 필요한 사람들을 돕는 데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가 더 이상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미래는 그림자와 같습니다. 우리를 따라다니지만 우리가 그것에 지배되지 않을 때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지혜 스님은 묘향사의 새로운 주지스님으로서 혜안 스님의 유지를 이어받아 많은 사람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과 함께 이 교훈을 전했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리고 미래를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현재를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어느 가을날 노을이 산을 붉게 물들일 때 지혜 스님은 절 뒤뜰에 앉아 멀리 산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앞에는 어린 동자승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 아이도 지혜 스님처럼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스님, 저는 왜 다른 사람들과 다른가요? 지혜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다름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란다. 내가 가진 능력은 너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세상을 위한 것이지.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혜롭게 사용하는 법을 배우렴. 동자승은 고개를 끄덕이며 스님의 말씀을 새겨들었습니다. 그리고 지혜 스님은 자신의 스승이었던 혜안 스님을 떠올렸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이라는 스님의 마지막 말씀이 이제야 진정으로 이해되는 것 같았습니다. 해가 산 너머로 완전히 사라지고 묘향사의 저녁 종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지혜 스님은 이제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 알지 못했지만 그것이 오히려 더 아름다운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알 수 없는 미래 속에서 매 순간을 의미 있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깨달음의 길일 것입니다. 모든 것은 변화합니다. 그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 흐름에 자신을 맡기는 것이 지혜입니다. 지혜 스님은 마음속으로 되뇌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에는 깊은 평화가 깃들었습니다. 몇 년 후 서연은 한국 전통 불교 문화에 관한 책을 출간했습니다. 그 책의 서문에는 특별한 동자승과의 만남과 자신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희생하신 노스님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책은 전 세계적으로 큰 관심을 받았고 많은 이들이 묘향사를 찾게 되었습니다. 지혜 스님은 이제 40이 되었습니다. 그의 예지 능력은 여전했지만 그는 더 이상 그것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자신을 찾아오는 모든 이들에게 현재에 충실할 것, 그리고 두려움이 아닌 사랑으로 미래를 맞이할 것을 가르쳤습니다. 어느 날 한 노인이 지혜 스님을 찾아왔습니다. 스님, 제가 언제 죽을지 알려주실 수 있습니까? 지혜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것을 아는 것이 당신에게 어떤 도움이 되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언제 죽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았느냐입니다. 노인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스님 말씀이 옳습니다. 저는 남은 시간을 의미 있게 살겠습니다. 이처럼 지혜 스님은 자신의 능력으로 사람들에게 죽음의 날짜를 알려주는 대신 삶의 의미를 찾도록 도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혜안 스님이 진정으로 그에게 원했던 것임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서연은 가끔 묘향사를 방문했고 지혜 스님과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결코 함께 절을 떠나지 않았지만 그들의 인연은 다른 방식으로 이어졌습니다. 서연은 지혜 스님의 가르침을 세상에 전하는 메신저가 되었고 지혜 스님은 묘향사를 지키며 많은 이들에게 깨달음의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는 운명을 피할 수 없지만 그것을 받아들이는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혜 스님은 종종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래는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이 가르침은 묘향사를 찾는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미래를 보는 동자승의 이야기는 세대를 넘어 전해졌고 그것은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삶의 지혜를 담은 교훈이 되었습니다. 가끔 지혜 스님은 혼자 산책을 하며 자신이 걸어온 길을 돌아보곤 했습니다. 한때는 자신의 능력을 저주라고 여겼지만 이제는 그것이 얼마나 큰 선물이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가 본 미래는 경고가 아니라 안내였던 것입니다. 모든 것은 인연입니다. 지혜 스님은 묘향사의 저녁 종소리를 들으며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인연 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만나고 배우고 성장합니다. 그렇게 지혜 스님의 이야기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으로 이어졌습니다. 마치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 그의 가르침은 더 넓은 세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진정한 미래를 보는 방법이었습니다.